오이.
이렇게 위로 지나가.
위로 지나갈 거야?
응. 어떻게 지나가?
쿵.
왜 여기 빨라?
오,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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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거기로 올라가게.
올라가.
어.
더 빨리 가자. 더 빨리. 더 빨라.
더 빨리. 엄마는 안 탈래.
와.
그리고 그렇게 앞으로 쭉. 쭉. 어, 도현아. 어, 깜짝이야. 어, 내려와서 해.
다파리.
달팽이 맞지?
응.
달팽이야, 너 왜 비도 안. 우와, 나왔다. 사진 나왔다. 도현아, 멋지다.
삐빅 삐빅.
도현이 헬멧 썼어요?
삐빅 헬멧 썼나요? 삐빅 삐빅 삐빅.
일곱. 안녕, 그네야.
응.
도현이 오늘은 뭐 하고 놀았어?
응?
오늘 뭐 하고 놀았어?
모르. 그냥 똑같은.